욥기 19장 욥의 대답. 19장 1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19장 2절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찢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10장 3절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19장 4절 비록 내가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19장 5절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19장 6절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19장 7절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19장 8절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19장 9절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19장 10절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19장 11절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19장 12절 그 군대가 일제히 나아와서 길을 도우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19장 13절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19장 14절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19장 15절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19장 16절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19장 17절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19장 18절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19장 19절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19장 20절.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19장 21절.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19장 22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19장 23절. 나의 말이 꼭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19장 24절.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19장 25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19장 26절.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19장 27절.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19장 28절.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19장 29절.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네, 이상 욥기 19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25절에서 29절. 욥의 신앙. 본문은 욥이 고난 가운데서 가졌던 그 자신의 신앙적 입장에 관하여 언급하고 있다. 1. 대속자가 살아계심을 믿음. 그는 자기 자신이 죄 때문에 형벌을 받고 있다는 친구들의 반박을 도저히 수용할 수가 없었으므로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억울함과 아픔을 호소했다. 즉, 자신의 영예를 다시 찾으려는 강한 심정이 나타나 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하신 대속자시며 살아계셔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 심판자이시다. 2. 피 안에서의 삶을 믿음. 욥은 피 안에서의 삶, 즉 육체 밖에서의 삶이 있음을 믿었다. 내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현세의 복에만 관심을 집중하고 내세를 위해서는 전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현세의 삶을 내세를 위한 준비의 기회로 삼아 이 세상에서 삶을 허비함이 없도록 힘써야 한다.
3. 주의 두려운 심판을 믿음. 주의 심판은 행위에 따른 심판이다. 즉 각 사람이 무엇으로 심었든지 심은 그것을 거두게 하신다. 때문에 주의 심판에 대한 지식을 가진 사람들은 여하한 경우에도 악이나 불의와 손잡는 것이 불가능하다. 성도 중에 누가 불의와 타협하면서 산다면 그는 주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욥이 어려운 고난 가운데 대속자와 내세를 바라본 것처럼 성도들도 오늘의 고난을 통하여 내세를 바라보자. 네, 이상의 욥기 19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